태양은 머리 위에서 불을 쏟아내고 있었다. 모래는 숨결마다 타올랐고 내 발 아래에서 짧게 끊어진 그림자가 비틀거렸다. 손목에는 밧줄 자국이 깊게 파여 있었고 그 틈으로 땀과 피가 말라붙어 있었다. 우리는 남쪽 숲에서 끌려왔다. 나무의 냄새와 비의 소리를 기억하고 있었지만 이곳엔 아무 소리도 없었다. 바람조차 모래를 섞어 얼굴을 찔렀다. 그 바람 속에서 사람들은 이름 대신 숫자로 불렸다. 멀리서 나일 강이 보였다. 물은 푸르지 않았고 황금빛 먼지를 품은 채 느리게 흘렀다. 내가 그곳에 다다랐을 때 강물의 냄새는 마치 피와 비린 돌의 냄새 같았다. 노예를 실은 수레가 강가에 멈추었고 우리는 한 줄로 세워졌다. 누군가의 채찍이 공기를 가르며 지나갔다. 아무도 울지 않았다. 울음은 이곳에서 허락되지 않는 언어였다. 그들은 내 어깨를 잡고 앞줄로 밀었다. 이 몸은 괜찮다. 라는 목소리가 들렸다. 마치 짐승의 무게를 재듯 그들은 내 팔을 들어 올리고 피부를 살폈다. 태양빛이 그들의 금팔찌에 부딪혀 눈을 찔렀다. 나는 눈을 감았다. 순간 머릿속에서 어머니의 손이 떠올랐다. 마지막으로 내 머리를 쓸어내리던 그 손, 그 따뜻함은 이미 모래 속으로 사라졌다. 그날 나는 알았다. 세상에는 신도, 자비도, 약속도 없다는 것을. 오직 목이 타는 태양과 끝없이 이어지는 명령만이 있었다. 그날 이후 나는 더 이상 인간이 아니었다. 나는 그들의 사막에 묶인 포로가 되었다. 강을 건넌 뒤 우리는 거대한 돌기둥 아래로 끌려갔다. 그곳은 이집트의 노예 시장이었다. 수십 개의 장막이 열려 있었고 향료와 땀, 썩은 과일의 냄새가 뒤섞여 있었다. 귀족과 상인들이 흰 리넨 옷을 입고 나를 둘러보았다. 그들의 눈빛은 계산으로 반짝였고 그들이 웃을 때마다 내 가슴이 쪼그라드는 소리가 들렸다. 나는 기둥 옆에 세워졌고 한 사내가 내 턱을 들어올렸다. 그는 내 치아를 살피고 손가락으로 내 머리카락을 비볐다. 건강하다. 짧은 말 뒤에 몇 개의 동전이 오갔다. 그 소리가 내 귀에 박혔다. 금속이 부딪히는 그 한순간 나는 내가 팔렸다는 사실을 이해했다. 이름은 사라졌고 목소리도 필요 없었다. 오직 몸만이 있었다. 그들은 내 팔목에 끈을 묶고 작은 점토판을 달았다. 거기엔 숫자와 기호가 새겨져 있었다. 그것이 나였다. 내가 어떤 언어를 써도 아무도 듣지 않았다. 내 말은 모래 위에서 부서지는 바람 같았다. 햇빛이 장막 틈으로 흘러들어와 내 피부를 덮었다. 그 순간 나는 모든 감각을 잃었다. 두려움도 분노도 심장도 멈춘 듯했다. 그리고 멀리서 누군가가 속삭였다. 이 여인은 귀족의 집으로 갈 것이다. 그 말은 내 운명이 굳어지는 소리였다. 그날 이후 나는 물건으로 존재하게 되었다. 누군가의 시선 속에서만 숨을 쉬는 침묵의 그림자로. 그들은 나를 도시의 중심으로 데려갔다.
돌로 쌓인 벽은 하늘을 찌를 듯 높았고 문 앞에는 사자 형상의 조각상이 지키고 있었다. 바닥은 차가운 돌로 되어 있었고 그 위를 맨발로 걸을 때마다 몸이 작아지는 기분이 들었다. 하얀 리넨 옷을 입은 하인들이 내게 다가와 손짓했다. 그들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모든 것이 명령이었다. 내 몸은 향기로운 물로 씻겨졌다. 연꽃과 유향이 섞인 냄새가 코를 찔렀다. 거친 천으로 피부를 닦고 머리에는 기름을 발랐다. 거울 앞에서 나는 낯선 여인이었다. 검은 머리는 반짝였고 목에는 금가루가 흩날렸다. 그러나 그 반짝임 속에 숨은 건 두려움이었다. 이 여인은 주인의 거처에서 지낼 것이다. 집사의 목소리가 울렸다. 나는 고개를 숙였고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다. 손끝이 떨렸다. 그들은 나를 긴 복도를 지나 작은 방으로 데려갔다. 벽에는 신들의 벽화가 그려져 있었고 그들의 눈은 나를 내려다보고 있었다. 신의 눈이 아니라 주인의 눈 같았다. 그날 밤 나는 주인의 목욕실 옆 작은 방에서 잠들었다. 문틈으로 새어나오는 물소리와 향냄새가 내 꿈속까지 따라왔다. 허락 없이는 먹을 수도 말할 수도 없었다. 복도에서 발소리가 나면 숨을 죽여야 했다. 어느 순간 문이 열리고 그가 들어왔다. 흰 리넨이 달빛을 받으며 흔들렸다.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그저 나를 바라보았다. 눈빛은 차갑지도 따뜻하지도 않았다. 그 시선 아래에서 나는 돌이 되었다. 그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 짧은 제스처 하나로 내 운명이 정해졌다. 그날 이후 나는 그의 방을 지키는 여인이 되었다. 그의 숨이 닿는 자리에서만 존재하는 하얀 리넨 아래의 그림자로. 밤은 길었고 공기는 무거웠다. 달빛이 창문 틈으로 스며들어 돌바닥을 은빛으로 물들였다. 향로에서 피어오르는 연기가 천천히 방을 채웠다. 그 향은 처음엔 달콤했지만 곧 숨을 막았다. 송진과 파피루스 냄새가 뒤섞인 공기 속에서 나는 움직이지 못한 채 앉아 있었다. 문이 열렸다. 흰 리넨 옷자락이 내 앞에 멈췄다. 그는 아무 말 없이 내 옆에 앉았다. 손끝이 내 팔을 스쳤다. 그 손은 따뜻했지만 마음은 차가웠다. 그 순간 나는 내 몸이 내 것이 아니라는 것을 다시 느꼈다. 목숨은 살아있었지만 영혼은 이미 모래 속에 묻힌 듯했다. 그의 입술이 내 목덜미를 지나가자 숨이 얼어붙었다. 신에게 빌고 싶었지만 신의 이름조차 입안에서 사라졌다. 눈을 감았을 때 나는 사막의 태양을 보았다. 뜨겁고 잔인하고 피할 수 없는 빛. 그 빛 아래에서 내 모든 저항은 녹아내렸다. 그는 아무 말 없이 일어섰다. 리넨 옷자락이 내 얼굴을 스쳤다. 남은 것은 향냄새와 식어버린 숨뿐이었다. 바닥에는 떨어진 석류씨 하나가 굴러다녔다. 그는 그것을 내게 건네며 낮게 말했다. 신들이 기뻐하실 것이다. 나는 그 말을 이해하지 못했다. 그러나 고개를 끄덕였다.
그것이 내가 할 수 있는 전부였다. 그날 밤 내 몸은 향과 피의 냄새로 덮였다. 그리고 나는 깨달았다. 이곳에서 순종은 살아남기 위한 또 다른 이름이라는 것을. 며칠이 흘렀다. 아침마다 속이 뒤틀리고 손끝에 힘이 빠졌다. 주인의 방을 청소하다가 쟁반을 떨어뜨렸을 때 금속이 돌바닥에 부딪히는 소리가 이상하게 멀게 들렸다. 세상이 물속처럼 느려지고 숨이 가빠졌다. 나는 벽을 붙잡고 겨우 버텼다. 밤이 되면 이상한 꿈을 꾸었다. 모래 대신 물이 흐르고 거대한 피라미드 위에서 아이의 울음소리가 들렸다. 깨어나면 이마에는 식은땀이 맺혀 있었다. 몸은 낯설었다. 배는 점점 단단해졌고 옷자락 아래에서 무언가 살아 움직였다. 두려움이 가슴을 쳤다. 이 변화가 무슨 의미인지 알 수 없었다. 어느 날 오래된 상처 자국이 있는 여인이 다가왔다. 그녀는 내 손을 붙잡고 말했다. 겁내지 마. 오히려 이게 널 지켜줄 수도 있어. 그녀의 손은 거칠었지만 따뜻했다. 나는 눈을 들 수 없었다. 그녀는 더 이상 설명하지 않았고 그 말만 남기고 사라졌다. 시간이 지나자 배는 감출 수 없을 만큼 불러왔다. 복도에서 나를 마주치는 사람들의 시선이 변했다. 어떤 이는 고개를 돌렸고 어떤 이는 몰래 빵을 쥐어주었다. 모두가 알고 있었지만 아무도 말하지 않았다. 주인의 아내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하지만 그녀의 눈빛은 칼처럼 차가웠다. 그녀가 지나갈 때마다 공기조차 얼어붙었다. 밤마다 나는 신에게 기도했다. 아이가 숨쉬게 해달라고, 이 몸이 또 한 번 버티게 해달라고. 하루는 주인이 나를 불렀다. 그는 내 배를 바라보다가 미소를 지었다. 아이의 이름은 내 이름을 따르라. 그 말은 명령이 아니라 선언이었다. 그 순간 나는 알았다. 내 안에서 자라는 생명이 나의 굴레이자 동시에 나의 보호막이 될 것임을. 그날 밤 나는 손을 배 위에 얹고 속삭였다. 살아라, 너만은 꼭. 달이 가득 찬 밤이었다. 돌바닥은 차가웠고 방 안에는 유약 냄새가 가득했다. 진통은 파도처럼 밀려왔다. 나는 이마를 짚고 숨을 몰아쉬었다. 산파가 내 다리를 붙잡았고 한녀가 내 등을 받쳤다. 비명은 목구멍에서 멈췄다. 대신 침묵이 터져나왔다. 잠시 후 공기를 가르는 울음소리가 들렸다. 작은 몸이 내 가슴 위에 올려졌다. 피부는 따뜻했고 숨결은 떨렸다. 산파가 미소 지으며 말했다. 폐가 튼튼하구나. 이 아이는 살 거야. 그 말은 내게 약속처럼 들렸다. 나는 눈을 감고 아이를 품었다. 그 순간 모든 고통이 멀어졌다. 새벽녘 주인이 들어왔다. 그는 아이를 조심스레 안았다. 처음으로 그의 얼굴에 부드러운 미소가 번졌다. 아들이다. 신의 축복이로다. 그는 그렇게 말하고 창밖의 별을 바라보았다. 잠시 후 그는 내게 고개를 끄덕였다. 이 아이는 내 이름을 이어받을 것이다. 그날 이후 집안의 공기는 달라졌다.
하인들은 나를 피하지 않았다. 여전히 노예였지만 사람들의 눈빛에는 조심스러운 존중이 섞여 있었다. 나의 자리는 변하지 않았지만 내 존재는 더 이상 감춰지지 않았다. 시간이 흐르고 아이는 걸음마를 배웠다. 정원에서 뛰놀며 웃을 때마다 나는 그 웃음이 자유의 소리 같다고 느꼈다. 그러나 자유는 아직 허상에 불과했다. 주인의 아내는 점점 병약해졌고 주인은 예전보다 침묵이 많아졌다. 그리고 어느 날 새벽, 그는 차갑게 식은 채로 발견되었다. 집안에는 울음과 향냄새가 섞였다. 그러나 내 마음엔 묘한 고요가 흘렀다. 며칠 뒤 집사가 문서를 들고 와 말했다. 법에 따라 주인의 아이를 낳아 인정받은 노예는 자유를 얻습니다. 이제 당신은 소유되지 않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눈물이 흘렀다. 하지만 그것은 슬픔이 아니었다. 그것은 내 몸속에 남아있던 마지막 사슬이 끊어지는 소리였다. 그날 밤 나는 아이를 품에 안고 속삭였다. 우리는 이제 신도 두려워하지 않아. 아침의 햇살이 정원을 비췄다. 새들은 감히 울지 않았고 공기에는 물냄새가 섞여 있었다. 나는 오랜만에 스스로 문을 열었다. 이제 이 방은 나의 것이었다. 누군가의 허락 없이 불을 밝히고 잠자리를 고를 수 있었다. 리넨 옷은 더 이상 표식이 아니었다. 그것은 내 몸을 덮는 단순한 옷이 되었다. 아이는 자라 청년이 되었다. 그는 정원을 걸을 때마다 내 손을 잡았다. 시장에서는 사람들이 그를 주인님이라 불렀다. 그러나 그가 나를 볼 때 그는 여전히 아이의 눈을 했다. 우리는 나란히 걸었다. 그의 발소리는 당당했고 내 발소리는 조용했다. 하지만 그 둘이 함께 울릴 때 세상은 완전했다. 하루는 오래된 상자를 열었다. 그 안에는 내가 팔려가기 전 어머니가 남겨준 팔찌가 있었다. 쇠락한 금 속에 새겨진 문양을 손끝으로 더듬자 어린 시절의 목소리와 냄새가 되살아났다. 그 순간 나는 알았다. 내가 지켜온 건 단지 생명이 아니라 이름이었다. 나는 더 이상 누구의 소유도 아니다. 먹고 싶을 때 먹고 잠들고 싶을 때 눈을 감는다. 사람들은 나를 이름으로 부른다. 나는 그 소리에 대답한다. 그리고 고개를 들어 하늘을 본다. 끝없이 펼쳐진 푸른 하늘 아래서 나는 미소 짓는다. 이제야 안다. 신의 미소는 복종이 아니라 살아남은 자의 숨결에 있었다.